퇴직 후 맞이한 평일 오전, 당신의 전화기는 안녕하신지요? 빗발치던 업무 연락은 끊겼고 수십 개의 메시지가 쌓이던 단체 대화방은 놀랍도록 고요합니다. 처음 며칠, 어쩌면 몇 달은 해방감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이 적막은 날카로운 칼이 되어 마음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잠시 후 모두가 부러워하던 대기업 부장에서 단 일 년 만에 가족에게조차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가 되어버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쳐버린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은퇴 후 우리에게 주어지는 자유시간은 식사와 수면 시간을 빼고도 무려 십만 시간에 달한다고 합니다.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이 엄청난 시간을 만약 아무도 없이 혼자 보내야 한다면 그 시간은 축복이 아니라 지독한 형벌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돈 문제보다 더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 퇴직 후 관계의 단절 이라는 지독한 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 삼십 년간 대기업에 몸 바쳐 일했던 김진석 씨가 있습니다. 그는 안정적인 퇴직연금과 서울의 자가 아파트를 기반으로 누구보다 여유로운 노후를 꿈꿨습니다. 퇴직 직후 삼 개월은 그야말로 황홀했습니다. 아내와 미뤄뒀던 해외여행을 다녀오고 옛 친구들과 평일 골프를 즐기며 해방감을 만끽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민낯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육 개월이 지나자 썰물처럼 사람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명함이 사라지자 업무로 엮였던 사람들의 연락은 당연하다는 듯 완전히 끊겼습니다. 가끔 안부를 묻던 직장 후배들도 각자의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만남은 차일피일 미뤄졌습니다. 김진석 씨는 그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평생 공들여 쌓아온 자신의 인간관계 대부분이 김 부장 이라는 직함 위에 세워진 위태로운 모래성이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바깥에서 맴돌던 그는 자연스레 집으로 눈을 돌렸지만 상황은 더 나빴습니다. 종일 할 일 없이 집안을 어슬렁거리며 아내의 동선만 따라다녔고 어느새 사사건건 잔소리를 늘어놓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티비 리모컨 위치부터 반찬 간까지 그의 예민한 반응에 집안의 공기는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실제로 한 투자연금센터의 보고서는 충격적인 현실을 보여줍니다. 은퇴 후 배우자와의 시간을 줄이고 싶다 는 응답이 늘리고 싶다 는 응답보다 무려 여섯 배나 많았다고 합니다. 김진석 씨는 바로 그 통계 속의 주인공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결국 아내와의 다툼은 일상이 되었고 다 큰 자식들은 아버지의 변화가 부담스러워 찾아오는 횟수를 줄였습니다.
친구도 동료도 심지어 가족에게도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가 된 것 같았습니다. 한때 수십 명의 부하 직원을 거느리며 사소한 일 하나까지 챙김받던 그는 이제 낯선 은행 앱과 씨름하며 공과금 하나 내는 것에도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마치 세상으로부터 버려진 듯한 지독한 고립감이 그의 자존감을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을 것 같나요? 김진석 씨의 이야기가 유독 특별하게 들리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닥칠 수 있는 너무나도 보편적인 현실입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쉽게 고립되는 걸까요? 첫 번째 원인은 정체성의 상실입니다. 한 칼럼에서는 퇴직 후 우울감의 가장 큰 원인으로 바로 이 정체성의 혼란을 꼽았습니다. 평생 저는 땡땡땡 회사 부장입니다 라는 명함으로 자신을 소개해 왔습니다. 그 명함이 사라진 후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는 질문에 우리는 선뜻 대답하지 못합니다. 특히 김진석 씨처럼 직장과 자신을 동일시하며 살아온 사람일수록 그 상실감의 크기는 상상 이상으로 거대합니다. 두 번째는 너무나도 직장 중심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관련 연구기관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의 중장년층은 인간관계의 거의 대부분을 직장 안에서만 형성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퇴직은 단순히 직업을 잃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지탱하던 관계망 전체가 한순간에 붕괴하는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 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는 우리에게 경고를 보냅니다. 우리나라 노인 한 명당 의지할 수 있는 친한 친구나 이웃은 평균 일 점 육 명에 불과했으며 노인 자살 원인 일 위가 바로 대인관계 단절이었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인은 새로운 관계 맺기의 미숙함입니다. 평생을 수직적인 조직 문화 속에서 부장님, 과장님으로 불리며 살아왔습니다. 은퇴 후 갑자기 수평적인 관계를 맺어야 하는 지역 커뮤니티나 동호회에 나가면 어색함을 느끼고 겉돌기 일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개인의 사교성 부족 문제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우리 몸에 새겨진 삶의 방식이 만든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퇴직 후 찾아오는 관계 단절의 고통스러운 현실과 그 원인을 살펴봤습니다. 어쩌면 마음이 무거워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고립의 사슬을 끊어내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풍요롭게 채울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행동 지침은 은퇴를 오 년 앞두고 있다면 지금 당장 당신의 인맥 지도를 그려보는 것입니다. 한 신문 기사에서 제안한 방법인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종이를 꺼내 세 개의 원을 그리십시오. 가장 안쪽 원에는 정말 힘들 때 무조건 내 편이 되어줄 핵심 관계의 사람들을, 중간 원에는 가끔 만나며 교류하는 이 차 관계의 사람들을, 바깥 원에는 안부 정도만 묻는 삼 차 관계의 사람들을 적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살펴보십시오. 가장 안쪽 원의 직장 동료가 아닌 사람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만약 그 칸이 비어 있다면 지금부터 그 지도를 채워나가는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간 때우기. 용취미가 아닌 가치 있는 활동을 찾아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등산이나 여행 같은 단순한 여가 활동은 일, 이 년이 지나면 금방 시들해진다고 지적합니다. 그 대신 내 시간과 노력을 들여 전문가 수준으로 파고들 수 있는 생산적인 취미를 개발해야 합니다. 서툰 솜씨로 목공을 배워 작은 의자를 만들고, 사진을 배워 가족의 모습을 작품으로 남기고, 악기를 배워 동네 음악회에 서보는 경험. 이런 활동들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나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선물하고 자연스럽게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연결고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행동 지침은 가정 내에서 최고 경영자가 아닌 신입사원이 되는 것입니다. 밖에서 인정받던 그 권위 집에서까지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 은퇴 남편 증후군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가정 안에서 나의 새로운 역할을 찾아야만 합니다. 아침 설거지는 내 담당, 일주일에 두 번 장보기, 분리수거 책임지기처럼 구체적인 역할을 맡아보십시오. 가정의 신입사원 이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자와의 새로운 파트너십을 정립하는 노력 없이는 집은 편안한 안식처가 아닌 또 다른 전쟁터가 될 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용기를 내어 지역 커뮤니티의 문을 두드려야 합니다. 우리 동네 주민센터, 복지관, 도서관, 종교단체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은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처음의 어색함과 낯섦만 극복한다면 직장에서의 이해관계로 얽혔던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나이와 직위를 떠난 수평적이고 다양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최고의 무대입니다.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동네 청소 같은 작은 봉사활동부터 시작하는 것도 훌륭한 첫걸음입니다. 퇴직 후 찾아오는 외로움은 결코 개인의 나약함이나 실패의 증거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계절이 바뀌는 거대한 전환기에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성장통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고독이라는 병을 방치하지 않고 관계라는 약으로 적극적으로 치유하려는 우리 자신의 의지입니다. 아무에게도 연락 오지 않는 그 지독한 현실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당신의 전화기가 다시 따뜻한 온기로 울리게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당신 자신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난 뒤 당신의 전화번호부를 한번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직장 동료가 아닌 오랜 친구나 지인에게 안부 전화를 한 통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두 번째 인생을 위한 새로운 관계 설계는 바로 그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참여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